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뇌세포입니다. 앨범이 많이 남아서 나눔하고도 남은 걸 앨범 스크랩으로 요즘 보관을 하고 있는데요. 만드는 과정을 찍어보았습니다. 펀치로 쓰고 있는 거는 다이소 제품이고 저희 동네에는 60 펀치가 없어서 그냥 미니 펀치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A4 용지를 반절로 접으면 A5 사이즈랑 비슷하다고 해서 저런 방식으로 만들고 있고요. 우선 저는 미적 감각이 그닥 좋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제가 마음에 드는 사진 골라서 작업합니다. 잘생겼어. 어떻게 재밌게 편집을 하고 싶은데 굉장히 지루하네요. 원래 영상 편집과 촬영을 배울 때도 다큐 스타일을 좋아했어서 좀 재밌게 하는 법을 모르겠어요. 저는 저 청초한 컨셉을 좋아합니다. 청초 컨셉 사진을 너무 좋아해요. 찍는 건 그냥 손이 가는 대로 찍고요. 저 반절 잘리는 부분 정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구도나 배치는 어떻게 하겠는데 저 부분이 좀 뭔가 신체 일부분이 잘리면 좀 별로 보기 안 좋아서 진짜 신중하게 고릅니다. 좀 타투를 너무 좋아해서 저는, 아니 정확히 말하면은 I.M의 타투를 좋아합니다. 요즘에 리터치한 알록달록한 타투도 좋긴 한데 원래 약간의 색깔이 빠진 타투도 좋아합니다. 얼굴에 풀칠하기 너무 아까웠어요. 약간 풀칠 판으로 쓰고 있는 저것도 Shape of Love 앨범 스크랩하고 남은 걸로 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큰 거는 다 배치를 했고요. 이번에는 가사를 좀 넣고 싶어서 저렇게 찍고 있네요. 저게 원래는 저 컨셉이랑 청초한 컨셉을 같이 하려다가 좀 사진들이 대체적으로 커서 그냥 아예 두 가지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저는 저렇게 좀 그냥 다 붙여놓고 다시 떼가지고 막 넣고 그럽니다. 가사집이 너무 예뻤어요, 이번에. 근데 좀 제목이랑 그 다음 곡 제목이랑 막 붙어있으면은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다 넣고 싶었는데 말이죠. 제가 앨범 언박싱마다 늘 가사 부분에서 제발 가독성 좀 챙겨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예 가사집을 빼준 게 저는 너무 이번에 좋았어요. 그리고 곡 제목마다 폰트랑 디자인이 다른 것도 너무 좋았고 여러모로 디자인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썼구나 하는, 다른 앨범이 신경을 안 썼다는 게 아니라 좀 보기가 편했다는 거죠. 개인적인 의견으로요. 이제 빈 곳을 채우고 있습니다.
좀 저 라이더 컨셉은 Overdrive랑 More가 좀 그 폰트상으로는 어울려서 저렇게 두 곡을 골라봤고요. 그 다음 컨셉에는 다른 곡들을 다 넣을 생각입니다. 저 풀칠을 너무 막 하죠? 막 다른 분들은 고급스럽게 풀테이프 이런 거 사용하는데 네, 저는 그런 거 모르고 그냥 막 합니다. 앨범 버리는 건 너무 아까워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다 나눔하고 최대한 그리고 남은 거를 요즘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앨범 스크랩하는 시간만큼은 좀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굳이 생각하자면 한 5m 앞에서, 아니 한 3m 앞에서만 라이브를 듣고 싶다 막 이런 망상 정도? 이번은 제가 원래 스티커를 정말 안 쓰는데 앨범에 동봉된 거예요. 근데 이번엔 좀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종이 질감이랑 스티커의 그 유광이 좀 어울릴 수 있도록 나름 고민을 해봤습니다. 저건 이제 마무리 풀칠을 하네요. 이제 완성! 저러고 테두리 자릅니다. 모르겠습니다. 잘 됐는지. 이제 또 다시 비슷한 방법으로 저렇게 해주고요. 저게 그 밑에 뚜껑이 불투명하거나 투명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저렇게 다 날려요. 네, 펀치 이제 뚫은 게 최종 완성.